그러면은 저는 정진인 걸로 로그인해서 해보겠습니다. 합성 한번 해요. 접해서 펫 받고 오백팔십만을 달성하셔도 돼요. 그 계정 추력 보상으로 오백팔십만 되면은 전설펫 선택권을 하나 주거든요. 그거 받아가지고 합성 한번 가고, 지금 정진님 계정으로 로그인을 했고요. 지금 오백팔십만, 어? 받으셨구나. 오백팔십만 딱 찍으시고 받으셨나보다. 전설펫 선택권 이거 받으셔가지고 이 가방에 있다고 합니다. 지금 영혼석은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한 명을 누구를 받을까요? 프로필 달성 오백팔십만이 되면은 전설펫 선택권을 줍니다. 누구를 받죠? 설빔 연희를 받겠습니다. 귀염 연희. 연희를 받을게요. 설빔 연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델도 귀엽긴 한데. 어, 뭐야? 이분 없어? 아킬라랑 이렇게 없네요. 근데 중, 중복 펫이어야 전플 도전이 가능하니까. 아델이 왜 땡기지? 아델 받을까요? 설빔 연희 받을까요? 설빔 연희 받겠습니다. 네, 설빔 연희 받았고요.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변환도 되시는구나. 두 개가 없으셔가지고. 지금 전설펫 스택은 아직 없고 합성 한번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거 합성해달라고 하셔가지고 합성 한번 갈게요. 이거 가고, 어, 카구라 두 번 뽑고 카구라를 뽑고 올까요? <laughs> 어, 저는 이거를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음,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닌가? 이렇게 갈게요. 어, 실패하면은 전설 하나 나오고 스택 하나 쌓는 거고, 성공하면 전플 하나 <laughs> 나오는 거죠. <laughs> 정진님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주, 설빔 연희, 루디 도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택은 영이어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전플 <laughs> 에반패도 뽑아드렸는데 가볼게요. 쓰리, 투, 원, 땡! 네? 전플 에반펫 나왔는데요? 정진님, 아니 저 전설이어가지고, 아, 전설이네 스택이네 인데 삐쭉삐쭉 삐져나왔어요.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정진님 오늘 진짜 날이다. 오늘 진짜 날이죠, 정진님. 아니 제가 주주를 올려놓고 설빔년이라 할까 루디를 할까, 루디를 먼저 갈까 설빔년이라 할까 되게 막 고민한 거 보셨죠? 그리고 제가 펫뽑기에서 설빔년이로 골랐잖아요. 왠지 설빔년이가 땡겼거든요. 이거 실화죠? <laughs> 전플 에반펫 삐죽삐죽. 지금 전설펫 세 개로 영 스탯이었는데 전플 에반펫이 중복으로 나와가지고, 원래 전플펫 나오려면은 천장 다섯 개 찍어야 되잖아요. 열여덟 개가 필요한데 지금 세 개로 전플펫이 나왔습니다. 짱입니다, 진짜.
어, 어떡해. 전플 에반펫 나왔어. 저 좀 마음껏 좋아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있네요. 아까 보석도 희귀보석 스물한 개 합성해서 전설 네 개 나왔어요. 전설 보석 네 개. 지금 원래 전설이 영 스택이 영, 영이었고 전설펫 영혼석 세 개로 지금 전플 에반펫을 뽑아드렸죠, 제가. <laughs> 그리고 음, 이거 변환할 수 있잖아요, 이제. 아, 계좌 후원 또 해주셨어요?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맡겨주셔가지고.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습니다. 전플 에반펫이 나오다니. 변환 바로 해요? 와, 진짜 전플 에반펫이 나오다니. 짱입니다, 진짜. 지금 크리스도 제가 뽑아드리고 전플 에반도 제가 뽑아드리고 지금 펫이 두 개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있는 펫은 크리스, 에반 이렇게 있으시거든요. 근데 방금 전에 합성으로 에반이 또 나왔죠. 그리고 나올 수 있는 전플 펫들 리첼, 루, 이린, 루디, 에이스, 코제트, 밍. 코제트를 우선 갖고 싶으시고 이린도 갖고 싶어 하시거든요. 가겠습니다. 쿨하게 바로 갈게요. 펫 영혼석 변환. 방금 뽑은 중복 펫 전플 에반으로 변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리스랑 에반이 안 나오면은 그냥 한 번에 나올 거예요, 아마. 아, 뭐 나올까? <laughs> 아무거나 나와도 괜찮아요? 진짜로? 저 너무 좋습니다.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변환 한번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뿅! <gasps> 코제트 나왔습니다. 갖고 싶어 하시던 코제트. 미쳤어. 코제트 아니면 일 인 갖고 싶어 하셨거든요. 다른 거 없이? 어떡해? 변환으로 한 번에 크리스랑 에반밖에 없어서 루, 이린, 리첼, 비체루디, 전플 에반, 밍, 코제트. 크리스가 또 나올 수도 있고 에반이 또 나올 수도 있죠. 그 중에서 <laughs> 코제트가 나왔습니다. 정진님 짱짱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영트에 전플 에반펫이 나오고 변환을 해서 또 코제트가 나왔죠. 그러면 오늘 그냥 코제트를 뽑은 거죠. 오천 루비로. 와, 이게 실화라니. 아, 저 마음껏 좋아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실화인가요? 제가 정진님 거 계정 전플펫 뽑기 하면서 천장을 간 적도 있거든요. 천장을 이제 채워드린 적도 있는데 너무 잘 나왔네요. 지난번에 전플 에반 뽑고 에이스님 거 맡았죠. 그래서 에이스님 거 나왔죠. 가슴이 지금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laughs> 너무 좋아서. 아, 너무 잘 나왔다. 너무 감사합니다. 코제펫을 주시다니. 정진님이 갖고 싶어 하시던 코제펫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타이밍이 장난 아닙니다. 타이밍이 오백팔십만을 오늘 안 됐어요. 오백팔십만을 찍으시고 전설펫 선택권을 마련을 해주셔서 제가 거기서 설비면이를 뽑고 주주 설비면이 루디로 합성을 했는데 전플 에반펫이 중복으로 나오고 중복에서 변환해서 코제트까지.
네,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떴겠죠? 아자타타님이 소환권에서 펫 설빔 연희를 획득하셨습니다. 제가 이걸 뽑았고, 아자타타님이 펫 영혼석 합성해서 펫 파괴의 군주 에반을 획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파괴의 군주 에반을 제가 코제트로 바로 바꿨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정진님은 크리스, 에반, 코제트까지 전플펫이 세 개입니다. 와, 이 코제트는 그냥 영티에 나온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그냥 도전했는데 스택을 일 찍을 수도 있었는데 바로 에반이 나와가지고 코제트로 변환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laughs> 함정들이 많았는데 다 피하고 바로 코제트가 나와줘서 너무 좋. 이게 그거죠. 기대값으로 이백만 원 아니었어요? 천장 찍는다고 하면은 전플펫 뽑으려고 하면 이백만 원 아니에요? 더 비싼가? 짱짱입니다. 에반 코제트. 아, 나 너무 좋아요. 어떡해. 이게 모든 아군의 해로운 효과 해제, 모든 아군에게 십오 초 동안 해로운 효과 해제, 면역, 해제 불가, 공격력, 방어무시, 효율, 불사, 스킬 쿨타임까지. 아, 이백만 원 아꼈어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좋다. 진짜. 지난번에 제가 미스벨벳을 뽑아가지고 원래 지난번에 전플 도전할 수 있었는데 <laughs> 못했어요. 근데 되게 되게 민망했단 말이에요. 그 많은 펫 중에 없는 미스벨벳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원래 중복이 나왔으면은 그때 전플 도전을 할 수 있었거든요. 스택을 하나 쌓거나. 근데 미스벨벳이 그때 나와가지고 전설 펫 영혼석이 세 개가 안 돼가지고 도전을 못했고, 그게 또 오늘까지 이어져가지고 오늘 도전했더니 또 전플 에반펫이 나왔네요. 진짜 신기하죠? 그때 안 된 게 정말 잘 된 일인 거죠. 그때는 민망했는데, 근데 그때는 스킬 쿨타임에 그때도 얘랑 전플 에반펫이랑 이렇게 두 개 뽑았거든요. 아, 너무 좋아. 그러면은 이제 코제트도 있고 에반도 있으면은 공덱도 해보실 수 있는 거죠. 카일도, 아까 제가 카일도 세 번 만에 나와가지고 뽑고 천장으로 하나 뽑고, 그래서 카일 두 번 뽑고, 카구라도 다섯 번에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나와가지고 두 개 뽑았었거든요. 오늘 정진님 날입니다. 어딨지? 어? 왜 아직 안 떠? 왜 아직 안 뜨지? 아, 뭐야, 변화는 안 떠요? 변화는 안 뜨나 봐요. 변화는 안 뜨는 것 같아요. 파괴의 군주 에반 펫을 그 바꾼 건 안 나오나 봅니다. 코제트로. 하지만 영상으로 남아있으니까 뭐.